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갤럭시탭 에스텐 울트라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색상은 플래티넘 실버고요. S펜 색상 화이트입니다. 자, 굉장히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갤럭시탭 울트라 시리즈인데요. 오늘 에스텐 울트라 신제품 한번 언박싱 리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박싱을 하기 위해선 두 가지 테이프를 떼야 하는데요. 저는 이 언박싱 전용 칼을 사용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깔끔하게 잘랐고요. 반대편 가보겠습니다. 반대편 또한 천천히 깔끔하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언박싱 칼을 이용해서 언박싱을 하면은, 자, 안에 과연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느냐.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면 뚜껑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고요. 자, 갤럭시탭 에스텐 아, 울트라의 큰 대화면 태블릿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S펜이죠. 자, 유명한 S펜. 자, 블루투스로 이제 원격 제어 가능한 그런 S펜이 되겠습니다. 충전 필요하겠고요. 자, 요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느냐? 당연히 C to C 타입 케이블이 들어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C 타입 케이블이 C to C로 하나 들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머지 하나 유심핀 아니죠. 여기 에스디 카드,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그런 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쪽에는 간단 사용 설명서, 역시나 간단하지 않은 간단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갤럭시탭 에스텐 울트라의 구성품이고요. 자, 이제 실제로 갤럭시탭 에스텐 울트라가 어떤 느낌으로 생겼는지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비닐을 뜯어주시고요. 자, 안에 들어있는 갤럭시탭 에스텐 울트라를 꺼내줍니다. 자, 반사방지 코팅 들어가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여기 보이시는, 보이시나요? 여기 위쪽에 비치는 형광등이 에스 나인 시리즈에서는 굉장히 눈이 아플 정도로, 시릴 정도로 반사되었는데 지금 굉장히 크게 옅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버튼 보시면은 이쪽에 전원 버튼 있고 볼륨 버튼 들어 있고요. 오른쪽 가시면은 여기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도록 어, 유심핀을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전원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버튼 꼭 눌러주시면은 삼성의 마크가 나타나겠죠. 자, 삼성 마크 나타납니다. 뒤쪽에 카메라, 어, 섬 두 개 들어있고요. S펜 충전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 밑에는 플래시 들어있네요. 자, 어떤 느낌으로 이 화면이 표시가 되느냐.
일단은 이 꺼져 있을 때보다 당연히 켜져 있을 때 반사방지 효과를 굉장히 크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환영합니다. 시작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동의를 해야 넘어갈 수 있겠죠? 동의합니다. 자, 간편 설정, 직접 설정으로 넘어가고요. 자, 와이파이 네트워크부터. 자, 와이파이 비밀번호 입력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넘어갑니다. 자, 태블릿 준비 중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앱 및 데이터 복사 사용하지 않죠. 자, 스마트 스위치 기능인데요. 여러분들이 쓰던 태블릿에 있는 모든 자료와 데이터들을 쉽게 옮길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보 확인 중 구글 로그인 건너뛰고요. 자, 건너뛰어 주시고, 자, 구글 서비스에서 위치 검색 허용해 주시고, 진단 데이터 보내면 느려질 수 있겠죠. 자, 건너뛰기 보호 나중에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인식 당연히 광학식으로 되어 있지 않고 초음파식이겠죠. 자, 삼성 어카운트는 어, 삼성 계정에 로그인을 해야만 넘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로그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갤럭시 탭 에스 텐 울트라에서 자랑하는 기능이죠. 갤럭시 에이아이가 향상된 인텔리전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춤형 서비스 켜주고 라이트, 다크 모드 중에 라이트로 선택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잠시 기다려주면은 이제 본격적인 태블릿 세팅이 완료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 자, 가장 먼저 S펜, 어, 활용한 삼성노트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노트 들어가시면은, 자, 새 노트 불러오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고 노트 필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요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갤럭시 에이아이에 접근을 하느냐. 요게 보이시는 요 마크가 바로 삼성 에이아이 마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삼성 에이아이 마크를 눌러주시면 다양한 기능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자동 서식, 요약, 오탈자 수정, 번역 등 이 텍스트 위주의 문서들을 확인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편리한 기능을 저, 제공한다는 점. 자, 오늘 제가 해볼 것은 그림 그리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 그리기인데요. 어, 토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귀가 두 개 있는 토끼가 즐겁게 웃으며 깡총깡총 깡총깡총 꼬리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토끼를 그려보고요. 자, 구름, 오른쪽에도 구름, 여기에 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그래서 햇빛이 내려지는 이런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스케치 변환 보이시죠? 자, 스케치 변환을 통해서 내가 그린 요 그림을 한번 인식을 시켜보도록 하겠다. 자, 그래서 수채화, 수채화, 일러스트, 스케치, 팝아트, 쓰리디 카툰. 자, 수채화로 저는 이 이미지를 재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느낌으로 바뀌게 될지 여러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예술적 감각으로 특별함을 더하는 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이 구름 두 개, 그리고 이 해를 어, 요 친구는 이제 빗방울로 인식을 했네요. 자, 밑에 토끼가 어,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다른 느낌의 스타일의 그림을 여러 가지 제공을 해서 선택권을 줍니다. 저는 요 그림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노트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요 노트에 에이아이로 생성된 컨텐츠라는 이 글자가 바뀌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가 만든 그림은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자유형 자르기 해서 토끼만 데리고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유자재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일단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의 가장 핵심은 갤럭시 에이아이 어, 인텔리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번역이라든지 이 요약이라든지 자동 서식을 만들어주는 이런 기능들은 굉장히 직장인분들이 업무하시거나 학생들 공부할 때 굉장히 필요한 기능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언박싱 리뷰에서는 이 정도로 가볍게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나머지 갤럭시 어, 기능은 뭔가 향상되었다고 느껴질 만한 것은 없겠습니다. 하지만 반사방지 코팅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필름을 붙이지 않고 사용해도 굉장히 선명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다는 점을 확인 드리면서 오늘 언박싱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양한 삼성의 이 갤럭시 탭 에스 텐용으로 어, 액세서리가 많이 나왔죠. 그 출시된 액세서리를 가지고 한번 에스 텐 울트라에 끼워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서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